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니모리가 오십오 퍼센트의 득표율로 우리 시청자분들은 토니모리가 맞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최원범 위원님, 유망주가 맞을까요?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뿜뿜뿜뿜. 이 소리 굉장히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좋죠, 좋죠.
<laughs> 좋은 것 같아요.
뭔가 흥이 나고 <laughs> 토니모리 정답이 맞습니다.
<laughs> 네, 흥이 나고.
자, 그러면 얼마나 좋은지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일단 토니모리 오늘 모찌 토너는 잊지 않으실 것 같아요. 네, 자기 전에 생각나실 것 같은데 어, 이 토니모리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 틴트라든지 색조 쪽에서도 매출이 많이 일어나고 있고요.
음.
특히나 또 외국 쪽도, 외국 쪽도 우리나라도 물론이지만 굉장히 수출이, 수출이 굉장히 좀 많이 일어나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게 토니모리 같은 경우에는 중국, 유커라고 하죠. 예, 명동에서 이제 우리 중국인 유학 관광객들이 많이 왔을 때는 굉장히 큰 폭의 신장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좋지 못한 흐름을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하지만 꾸준하게 지금 계속해서 네, 지금 좋은 상품들 지금 출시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특히나 새치 샴푸가 나왔습니다.
오.
네, 그래서 샴푸로 감기만 하면은 새치가 네, 염색이 되는 그런 약간 좀 굉장히 좀 네, 특이하죠. 특이한데 이 새치 샴푸 때문에 최근에 반등이 굉장히 강하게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토니모리가 이 새치 샴푸 쪽 그리고 또 화장품 쪽 해서 지금 수급 모멘텀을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특히나 굉장히 또 중요한 또 이게 화장품 쪽 이슈가 있는데 클리오가 이 토니모리랑 거의 이제 경쟁업체였거든요. 그런데 색조의 정말 대부분은 이제 클리오에서 담당을 해서 이 리오프닝주를 굉장히 각광을 많이 받았는데 횡령이 또 일어나게 됩니다. 최근에 이제 기업들의 횡령이 좀 잦아지게 되면서 클리오 같은 경우에도 클리오가 횡령이야라는 그런 네, 투심이 굉장히 좀 많이 좀 떠나간 그런 사, 상황이 있었는데 그거에 대한 반사 이익이 좀 토니모리로 쏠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은 그만큼 클리오에도 굉장히 많은 수급이 퍼져 있었기 때문에 토니모리가 그 반사 이익을 얻어서 네, 주가 면, 주가적인 면을 봤을 때 조금 더 추가 네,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좀 더 부양되지 않을까라는 관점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토니모리 같은 경우에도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오늘 오늘 시장이 굉장히 좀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십이 퍼센트까지 들어올리게 됩니다. 네, 이게 좀 reopening에 대한 분위기와 더불어서 방금 말씀드렸던 새치 샴푸가 굉장히 한몫을 했거든요. 특히나 또 외국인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지금 순매수 포지션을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특히나 또 여기 회색선이 이제 장기 백이십일 이평선인데 통과를 합니다. 예, 돌파를 돌파를 해주었고 그 다음에 모멘텀은 어디냐? 그 다음에 모멘텀은 그 다음부터는 자체 힘으로 기준봉이 설정이 되면서 거래량까지 이제 크게 동반이 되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또 한한령 얘기가 계속 나오죠. 한한령 해제 얘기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미 중국의 대장금이 다시금, 네, 다시금 또 영상이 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장품이 가장 관심 있는 중국인들의 네, 지금 핵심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를 보더라도 토니모리가 굉장히 좀 이제부터는 사월 일일 이제 거리두기 완화 관련해서 굉장히 재료가 많거든요. 거기에 좀 집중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토니모리 같은 경우에도 목표가, 네, 목표가를 좀 설정하고 싶은데 토니모리에 대한 목표가는 오천오백 원을 일단 설정을 해드릴게요. 네, 오천오백 원이 지금 차트로 봤을 때는 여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 많이 높은 부분은 아닌데 그래도 저희, 제가 조정이 그래도 조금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돼서 한 차례 조정 이후에 여기서 한 차례 조정 이후에 곧바로 곧바로 오천오백 원을 통과하는 네, 그림을 좀 그려봤고요. 그리고 손절 라인은 사천삼백 원입니다. 사천삼백 원인데 사천삼백 원 여기 부분인데 사천삼백 원은 자리에 대한 완연한 이탈입니다. 단기적인 자리에 대한 완연한 이탈이니까 사천삼백 원 그리고 오천오백 원 기억해 주시고 토니모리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새치 샴푸요?
네.
저 새치가 좀 많아가지고.
어, 저도 세차가 많아서.
피피엘은 아닌데 아빠가 새치가 많으셔가지고.
음.
오, 궁금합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토니모리 정답 맞았어요. 그래서 우리 처리 성공했으니까 아홉 시에 이어지는 무료 방송에 참여하셔서 댓글에 처음 참여합니다 라고 남겨주시면 우리 최원범 위원님께서 제가 방금 봤는데 주머니가 좀 두둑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걸 꺼내서 여러분들께 커피 교환 쿠폰 빵, 빵, 빵 쏘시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참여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 이달해 위원님의 유망주 한번 들어볼까요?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을까요?
제이엔케이히터입니다.
제이엔케이히터. 오, 네, 수소.
네, 오늘 핫했던 종목이죠.
네.
네, 우리 제 아, 이제 시작입니다.
너무 오른 거 아니에요? 이제 시작이요?
네네.
오.
이제 그 추세 하락을 이어가다가 이제 추세를 돌리는 돌림봉이 나와줬죠. 어, 제이엔케이히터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예, 수소차 관련주입니다. 수소 관련주죠. 예, 수소 관련주로서 지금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국과 미국 이런 기업 간의 어, 합병, 저기 합법 합작, 합작 법인 유치를 통해 가지고 어, 지금 시장에서 수소 산업 경쟁력을 강화한다는 이러한 소식이 부각이 되면서 어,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 예, 그러한 아, 종목입니다. 아, 지금 현재 뭐 사우디 아람, 아, 사우디 아람코 함, 아, 아라, 아, 오늘 굉장히 말이 <laughs> 네, 다시 말씀드릴게요. 사우디 아람코와 함께 그 수소 추출기 공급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고요. 최근에 또 그리고 반도체용 특수가스 제조에 사용되는 이런 수소, 어, 수소 공급을 위한 또 수소 추출기를 또 반도체 업체 에스케이 머티리얼즈에 또 공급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또 굉장히 또 수소 관련해가지고 어, 동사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어, 기술도 많습니다. 어, 뭐 우리가 수소 추출기도 개발을 했고요. 또 수소 관련해서 국책 사업도 또 진행을 하고 있기도 했었고 또 하기도 했었고 한 그러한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뭐 수소 관련주라고 하면은 제이엔케이 히터가 대표 관련 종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지금 최근에 어, 현대엔지니어링하고 함께 어, 또 공급 계약을 체결했는데 이러한 게 이러한 그 공급 계약 금액이 어, 매출액의 한 사십사 퍼센트에 해당되는 아, 그러한 부분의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고요. 지금 제이엔케이히터 같은 경우에는 바닥권에서 수급이 다시 들어오고 있는 만큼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예, 차트를 간단히 보겠습니다.
예, 차트 보시면은 지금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급이 간간히 이렇게 수소 관련해가지고 어떤 공급이 체결될 때마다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요. 오늘 주목할 만한 부분은 사백팔십 일 다, 자, 어, 장기 이평선을 돌파해서 안착했다라는 부분이죠. 이러한 부분들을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겠고 어, 목표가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는 구천 원 보시겠고요. 손절가 오천 원 바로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이엔케이히터 목표가 구천 원, 손절가 오천 원으로 설정해 주셨습니다.